착하다는 말이 제일 싫어. 네, 정말 싫은 그 감정이 느껴져요.
네.
어떤 곡인지 설명 부탁을 드릴게요.
첫 소절 가사부터 이제 비도 오는 날 또 집에 있을 걸 사랑하는 이의 우산을 챙기고 또 아프다는 말에 한 걸음 또 달려가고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그저 착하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던 순수한 마음과 또 이별 후에 아파하는 그런 사랑의 모든 감정을 사랑의 성장 스토리를 담은 곡입니다.
네. 네. 아. 네. 에. 아. 착하다는 말이 제일 싫어. 그리고 수록곡 안녕에도 참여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가사 작업에 이렇게 또 열심히 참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저를 담당해서 맡아주고 있는 저희 프로듀서 오빠가 또 이번 앨범은 아예 작업 전부터 초안을 그릴 때부터 이제 같이 얘기를 하면서 너의 얘기도 많이 쓰면서 같이 너의 앨범이니까 좀 얘기를 많이 해서 나눠 가보자 라고 얘기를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참여를 해서 많이 의견도 얘기하고 상상했던 거 생각했던 거 그런 걸 많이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예. 그쵸, 그쵸. 그쵸. 네. 네. 뮤직비디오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, 또 믿고 보는 배우 우리 이도현 씨가 뮤비에 나와주셨어요.
네, 맞습니다.
우리 도현 씨와의 작업은 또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또 뮤비 촬영을 하면서 에피소드는 없었는지 또 이런 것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네.
그때가 사실 아직 그 군대에 계셨을 때여서 그때 이제 통해서 여쭤를 봤는데 선배님께서 너무 좋다고 해서 그 다음에 그렇게 전역을 하신 다음에 얼마 안 되셔서 진짜 바로 첫 스케줄로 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고요.
아, 좋다. 예. 네. 바로. 와. 그러니까요.
아니 갑자기 이도현 선배님이 나와주시는데 아니 영화인 거예요, 영화.
네네네. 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
정말 만화 영화 같았어요.
그니까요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네.
그래서 와, 정말 다르시구나.
예. 확실히 존재감이 있구나.
네, 그래서 그걸 찍으면서도 정말 왜 이렇게 내가 감동적이지?
예.
하면서 되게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<gasps> 그러게요.
네.
착하다는 말이 제일 싫어에서는 어떤 포인트 안무가 있을지 한번 여쭤볼게요.
훅 부분이 따따다릴라라 랄랄랄랄라 따 이런 느낌이니까 약간 예나가 천사 느낌으로 하룰라라에 간다.
예. 따라라라. 네네네. 네. 하룰라라.
그래서 하룰라라 댄스.
예. 하룰라라 댄스.
네. 이렇게 치마를 라랄라랄라 따.
뮤직비디오에서 본 것 같아요, 이 부분. 네. 따라라라. 예나 씨의 추구미와 그리고 이번 타이틀곡 음악들의 리스닝 포인트.
뭔가 제일 많이 들었던 칭찬이나 좋은 얘기들이 예나는 항상 뭔가 예나스럽다.
네.
이거 뭔가 예나가 진짜 하면은 예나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댓글도 많이 봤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예나코어라는 그런 단어가 생기기도 하고 그만큼 제가 뭔가 무대에서의 진실된 모습과 또 저는 사실 인생을 살면서 무대에 섰을 때가 가장 지금까지 행복한 순간이라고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을 만큼 너무 이 무대를 했을 때 이 진짜로 진심으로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들에 있어서 좀 그런 예나스럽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네.
하면은 너무 잘 어울리겠다. 아, 네. 네. 네, 네, 네. 즐겁고. 네. 아, 무대 위에서 행복하고 진심을 다하는 모습이 또 예나만이 할 수 있는 예나스럽다라는 예나코어가 추구미다.
네. 네. 저의 추구미는 앞으로도 예나가 무대에 섰을 때, 노래를 했을 때 지금처럼 행복하고 즐거운 게 저의 추구미이자 목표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타이틀곡 무대만 봤을 때는 약간 high school love 코미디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거를 의도한 게 맞는지 일단 여쭤보셨습니다.
사실 그냥 한 편의 뭔가 뮤지컬을 본 것 같고 또 약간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 같은 그런 포인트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좋겠다.
네네네.
그래서 이제 무대를 봤을 때 새로운 느낌과 딱 봤을 때 우와 재밌다, 볼 거 많다라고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무대적인 회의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 주셨던, 질문 주셨던 그렇게 느껴주셨으면 그렇게도 받아들일 수 있는 거고 또 뮤지컬, 네, 리메 뮤지컬을 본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많은 분들이 저 이 무대를 보고 하여금 되게 다양한 피드백이 나왔으면 좋겠다, 되게 재밌고 신선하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만들었고요.
그쵸, 그쵸. 그것 또한 맞다. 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예나코가 그러면 이제 이런 만화적인 느낌을 말하는 걸로 이해를 해도 되는지라고 여쭤보셨어요.
예나코어라는 것 자체를 그 회사에서 만드신 거긴 한데 <laughs> 예나만이 소화 가능하고 예나라서 소화 가능한 영역이 그게 예나코어다.
네. <laughs> 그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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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네, 그게 뭐, 네.
예. 예나 씨만 소화할 수 있는 영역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을.
저도 그게 근데 사실 정확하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뭔가 확실히 뭔가 뚜렷한 캐릭터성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서 그게 정말 좋은 초특급 칭찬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제목부터 굉장히 특색 있는 가사가 반영이 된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 착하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어서 그런 경험들이 반영이 된 건지.
<laughs> 좀 착해 보이는 이미지인데 예나가 싫어라고 했을 때 되게 뭔가 왜 싫을까?
네, 맞아요.
궁금하고 왜일까?
네.
이렇게 궁금할 수 있게끔 의도를 해서 만들어준 게 저희 프로듀서 오빠의 아이디어였어요.
아, 음,
그래서 저도 이제 그 아이디어를 듣고 나서 아, 내가 착한 게 왜 싫었지?
음,
싫었던 경험이 있었나? 그리고 싫다면 어떨까 기분이?
음,
이렇게 해서 정말 되게 간접적인 OTT나 제가 원래 만화나 애니를 너무 좋아해서 그런 부분들을 느꼈을 때도 예나로 대입해서 막 생각을 하기도 하고 예나의 진짜 마음을 넣으려고 이입해서 많이 참여를 했던 것 같아요.
음, 만화도 많이 보시고, 예. 그런 대표적인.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?
올 한 해도 진짜 감사하게 너무 바쁜 나날들을 보냈어가지고 근데 그러면서도 정말 틈틈이 정말 정말로 열심히 10개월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만든 이번 앨범인 만큼 제 앨범을 기다려주신 우리 모든 많은 팬분들과 많이 관심 가져주셨던 모든 분들께 예나가 정말 딱 봤을 때 10개월이 왜 걸렸는지 알겠다.
네. 네. 네.
정말 무대 퀄리티 좋다. 노래 너무 좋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도록 활동해서 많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앨범명인 Blooming Wings처럼 정말 예나의 날개를 활짝 펼쳐서 이번 활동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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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